안녕하세요. 유용한 정보를 알려드리는 기멀전 유튜브 유기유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렇게 방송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 카메라를 선택하는 방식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웹캠을 사용하다가 더 고화질로 영상을 만들고 싶으신 분들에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지난 영상에서 Clean HDMI가 지원이 돼야 된다 라고 하는 것을 말씀을 드렸고요. Clean HDMI가 지원이 되는 장비를 구입을 하고 싶은데 판매를 하시는 분들도 자신의 카메라가 Clean HDMI를 지원하는지 이런 걸 잘 모를 때가 있습니다. 제가 카메라를 구성을 할 때 가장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어떤 기종들이 Clean HDMI가 정확하게 지원이 되는가에 대한 정보가 그렇게 많지가 않았습니다. 이번에 알려드리는 방법은 굉장히 손쉬운 방법이라서 여러분들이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Clean HDMI에 대한 정보를 찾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구글에서 검색을 할 텐데요. Clean HDMI 카메라 리스트라고 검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검색 결과를 보시면 엘가토의 회사에서 만든 캡처보드가 있거든요. 호환이 되는 카메라 리스트가 있습니다. 이건 지난 영상에서 알려드렸었고요. 알려주는 제품이 그렇게 목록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리고 오히려 뭐 커뮤니티 혹은 포럼에서 정보를 확인해라 라고 하는 식의 그런 리스트가 많았고요. 조금 더 내려 보시면은 에이토모스라고 하는 이 회사가 있습니다. 자, 에이토모스라는 회사는 HDMI를 지원하는 모니터 회사인데 호환이 맞는 그런 카메라 리스트를 제공해 줍니다. 이 카메라 리스트가 상당히 풍성해요. 그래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atomos.com 그리고 /cameras라고 하는 그런 페이지입니다. 이 필터에서 connection type을 선택하시고 HDMI라고 하는 목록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목록이 쭉 나오는데 여기에서 나오는 목록은 카메라 브랜드들을 총망라해서 제공해 주는 것이고요. 본인이 선호하는 그런 카메라가 있다면 거기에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혹 가지고 있는 카메라가 소니인데 두 번째 카메라가 필요해서 구입을 하고 싶다. 그러면 이 카메라마다 약간의 색감들이 있기 때문에 또 소니에서 이렇게 찾아가지고 선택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소니의 카메라에서 Clean HDMI가 지원되는 카메라 목록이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
자신에게 맞는 카메라를 선택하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우스를 올리면은 디테일 메뉴가 나오게 되는데요. 이 디테일 메뉴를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바로 클릭하지 않고 새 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보도록 할게요. 여러 개를 비교해 봐야 돼서요. 자, 이 카메라는 제가 지금 가지고 촬영을 하고 있는 미러리스 카메라 A5100의 스펙입니다. 자, 호환성 목록에 지금 이 장치가 있다고 하고요. Clean output가 기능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자기들 이제 장비 광고를 하네요. 자, 근데 우리는 여기 건너뛰어서 이거를 볼 겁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은 이거라고 보시면 돼요. 자, internal recording의 항목이 있고요. Output for recording이라고 하는 항목이 있습니다. 잘 보시면 internal recording은 내부적으로 동영상을 촬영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내부적으로 recording을 하는 것이 아니고 아웃풋을 시키는 게 더 관건입니다. Internal recording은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Output recording이 중요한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Color space가 여기 보니까 4대 2대 0의 비율이고요. 또 output는 color space가 4대 2대 2라고 되어져 있네요. 이건 어떤 뜻이냐면 카메라 스펙에서 CPU라든지 내부 전송 속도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을 고려했을 때 color space를 4대 2대 0의 비율로 압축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내부적으로 recording을 하지 않고 외부 recording용으로 신호를 보내주는 이 HDMI 출력 신호가 오히려 4대 2대 2의 스케일로 더 좋은 방식의 화질이라는 것입니다. OBS에 연결해서 사용하는 카메라는 내부 recording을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이 아웃풋 컬러가 더 중요한 거예요. 고급 사양이라고 얘기하는 소니의 A7의 제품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Output color recording의 비트의 성능이 똑같습니다. A5100이라는 카메라와 A7이라고 하는 이 카메라가 HDMI 출력의 sampling rate가 같다고 해서 화질 자체가 같은 건 아닙니다. 중요한 건 고화질의 녹화 기능이 있을 때는 바디 자체의 성능을 끌어올려야 되기 때문에 가격이 비싸질 수밖에 없다는 의미이고요. 흔들림 방지 카메라의 기능이 있다. 그렇다면 카메라를 거치를 해놓고 삼각대를 계속 쓰고 있는 그런 상태에서는 흔들림 방지 카메라 바디라든지 렌즈는 그렇게 중요한 요소는 되지 않는 것이죠. 방송용 카메라를 선택을 하실 때는 가성비를 따지면서 선택할 그런 여지들이 많이 있습니다. 똑같은 화질을 구현하는데 누구는 100만원, 200만원을 투자했는데 어떤 사람은 뭐 20만원, 30만원대의 카메라로 동일한 화질을 구현할 수 있다면 그게 더 현명한 것이겠죠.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그런 선택을 하는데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